전이 끝났다고. 완전 개난리가 난 거야, 일본이. 막 일본 열도가 아닌 들끓었다고. 갑자기 지금 요동을 먹었는데 러시아가 돌려줘 이 새끼야 라고 하는 거야. 일본이 뭐야? 너 뭔데 이 새끼야. 야, 야, 쪽봐라. 일로, 일로 와봐 이 새끼. 일로 와봐 이 새끼야. 왜요 이 새끼야? 너 지금 러시아보로 너 꺼지라고 했냐? 요동반도 돌려주라는데? 이 새끼야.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돌려줘 이 새끼.
너 뭐야, 왜 이래 지금? 안 되겠네?
독일과 프랑스와 러시아가 같이 압력을 넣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갑자기 일본이 뭐야? 어, 형! 어, 미안해. 이거 내가 왜 가지고 있지? 어, 내가 미쳤나? 그래서 요동반도 다 누구에게 넘어가? 청에게로 넘어간 거야. 그러니까 딱 우리나라에서 보니까 누가 강한 것처럼 뭐야? 러시아가 딱 한마디인가 일본이 깨갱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래서 일, 우리 명성황후가 머리가 기발나게 돌아가는 누나 아니야, 우리 자영이 누나가. 그래서 재빠르게 무슨 내가 칠러내각을 바꿔버린 거야. 칠러내각을 바꾼 일본 입장은 지금 어떤 경이야? 아니 지금 요동반도 뺏겨. 우리나라에서 주도권도 뺏겨. 야, 이거 뒤에서 다 조정한 누구다? 그래서 명성황후를 죽여야겠다. 이 여자가 바로 이 모든 국정 운영에 바로 숨은 뭡니까? 그림자다 이거야. 인연을 죽이지 않으면 우리 일본은 앞으로 조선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없다. 명성황후는 보내버린 사요나라.